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정말 미쳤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에메랄드의 여왕 안. 이게 오늘 이제 딱 업데이트된 스킨이란 말이에요. 오늘 업데이트된 스킨? 이거 보세요. 이거 봐. 게임 켜질 때 나오는 어? 가장 메인 이벤트. 와, 나 진짜 이거 와우! 오, 오 대박이야. 와, 진짜 대박이야. 와, 숲속의 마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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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진짜, 와, 지팡이도 대박이고 옷도 대박이고. 아니, 나는 사도 황스가 마음에 안 들었단 말이에요. 사도 황스가 이거 보면은 사도 황스가 이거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저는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게 이제 기본, 기본 사도잖아. 이게 이제 기본 사도. 그리고 원래 이렇게 몽둥이처럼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 황스가 이렇게 칼을 이렇게 들고 있잖아. 기본도 원래 지금 이걸 꽂아놨긴 꽂아놨는데 원래 이걸 들고 있어. 몽둥이처럼. 근데 이거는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있어. 와, 진짜 에메랄드의 여왕님이다. 에메랄드의 여왕님. 야우. 와우. 이거 황스보다 훨씬. 오, 뭐야 이거. 브라보! 브라보! 어, 괜찮은데? 어, 한번 이제 인게임 내에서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기본 사도, 그리고 이게 우리 여왕님. 와, 이거 고양이부터 모자 쓰고 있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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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들어갈게. 어. 어허. 아, 이 게임 내에서 지팡이를 짚고 다니진 않는구나. 게임 내에서는 지팡이를 몽둥이처럼 이렇게 들고 다니네요. 어, 괜찮지, 그래. 때리면 이런 식이고. 어, 오케이. 고양이는 어떻게? 아, 고양이는 똑같네? 풍선 들고 있는 모습 좀 볼까? 어, 그냥, 그냥 뭐 똑같네, 이런 건. 아, 어쨌든 인게임 내에서 굉장히, 어쨌든 인게임 내에서 굉장히 얼굴 반짝반짝거리네? 오, 화장품 좋은 거 쓰시나봐. 어쨌든 굉장히, 어, 굉장히 예쁩니다. 어, 진짜 굉장히 예뻐요. 네, 이렇게 걸어주고 고양이 뛰기.
네, 이렇게. 그리고 사도가 이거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은 그게 있어. 그 고양이가 오는데 거기에 원래 지팡이가 박히거든요? 들고 있는 몽둥이가? 근데 이거는 이 지팡이가 박히겠네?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고, 오! 오! 이거 뭐지? 아, 고양이 꼬리구나! 와, 고양이 꼬리가 감싸고 있습니다. 와, 이거 정말 대박이야. 와우. 어, 아무튼간에, 어, 사도 스킨을 주신 우리 그 네디즈 확률, 네디즈 확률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허수아비, 허수아비 울보. 이것도 제가 굉장히 부러웠었거든요. 아니, 왜냐면은 봐봐. 나 울보 황스, <laughs> 울보 황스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근데 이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이것도 어, 나 마음에 안 들어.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것도 아, 좀 멋있긴 한데, 이것도 멋있긴 한데 어, 그렇게 막 갖고 싶진 않아. 이것도 별로고, 이것도 별로고, 이것도 별로고, 다 별론데 이거 봐봐. 아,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울보라는 캐릭터, 울보 그 봉제 인형 얼굴 있잖아. 그 얼굴하고 이 모자랑 이 체크머리 티셔츠랑 이 거적대기랑 너무 잘 어울려. 완전 허수아비가 그냥 울보를 위해서 나온 스킨 같아. 정말. 이게 이제 제가 평소 때 끼고 있었던 기본 울보. 그리고 이게 이번에 얻은 갓수아비 스킨. 어, 괜찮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빨리 들어갈게. 오, 아, 머리에 나무 삐져나온 거부터 레게노인데 이거 완전? 네, 이런 느낌? 와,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 진짜 가장 마음에 드는 스킨들만 나왔어. 울보랑 사도랑. 나무는 어떤 느낌일까? 어, 나무는 똑같네? 어, 불도 뭐 똑같을 거고. 어, 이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울보는 똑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